히브리서 말씀을 주일마다 계속 나누고 있죠. 그런데 벌써 유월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시간 참 빠르죠. 어, 이제 이천이십사 년 아마 유월을 어, 그렇게 지나서 전환점, 변환점의 시간을 그렇게 맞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시작하면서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었을 것이고 많은 소망들이 있었을 것이고 내가 또 이번 한 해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 우리 가정, 내가 일터에서, 공동체에서 여러 가지 기대와 소망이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한 해의 절반을 그렇게 시작하면서 지난 한 해를 좀 되돌아보면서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계획한 대로, 기도한 대로, 소망한 대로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그렇죠? <laughs> 걱정하지 맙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전환점을 맞으며 다시 한번 한 해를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한 해를 다시 한번 새롭게 시작하고 지난 상반기는 뒤로 하고 하나님, 새로운 하반기 가운데 시작되는 유월부터 다시 한번 나에게 은혜를 주시고 내가 주님 앞에 주님의 뜻과 주님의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다시 한번 결단하는 유월의 첫 주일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는 그동안 히브리서를 통해서 많은 믿음의 선배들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죠. 아벨을 시작으로 에녹, 노아, 아브라함, 사라, 야곱, 요셉, 모세까지. 그런 믿음의 선배들에 이어서 오늘은 또 한 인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라합이라는 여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라합이라는 여인이 이 믿음의 대열에 참여한다는 것은 굉장히 놀랄 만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일단 그녀는 여인이었습니다. 여인의 인권이 존중받지 못하는 여인의 그 숫자가 세어지지도 않았던 그 시대에 그 인물이 성경의 믿음의 대열에 낀다는 것은 놀랄만한 일이죠. 참으로 소외받고 참으로 인정받지 못했던 그런 계급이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라합, 라합은 선민, 유대인이나 이스라엘의 민족의 입장에서 보면 선택받지 못한 가나안 이방 민족이기도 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개, 돼지 취급을 여겼던 그 이방인 민족 여인. 거기다가 오늘 본문은 그녀가 기생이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생이라는 말은 미화된 번역이고 조금 더 쉬운 우리말로 하면 매춘부라는 이야기죠. 그런데 이런 여인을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는 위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과연 히브리서 기자는 기생 라합의 무엇을 보며 이렇게 소개하고 있을까? 기생 라합은 과연 어떤 믿음이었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도전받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새로운 유월을 시작하면서 이 기생 라합의 믿음을 보며 다시 한번 새로운 시작과 새로운 출발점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째, 라합은 신앙 고백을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믿음이 있다고 표현할 때 그 믿음의 기준은 여러분들 무엇이 될까요? 그러니까 누구누구 집사, 누구누구 성도 참 믿음이 좋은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할 때 무엇으로 그 사람의 믿음을 평가할까요? 물론 그 사람이 교회에서 섬기는 것, 헌신하는 것, 기도하는 것, 그런 것도 바로 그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이 되겠죠. 그런데 그 사람의 신앙 고백, 신앙 고백이 바로 그 사람을 믿음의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 사람의 신앙 고백을 보면 이 사람이 어느 정도 믿음의 진실함을 가지고 있는가, 믿음의 진솔함을 가지고 있는가 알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을 고백하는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단순한 신앙 고백은 무엇입니까? 바로 입술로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그 시인이에요. 누군가에게 나는 예수님을 믿어요. 나는 크리스찬이에요. 나는 구원받았어요. 나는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어요. 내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이런 삶을 살았는데 내가 예수님을 믿고 난 후에는 이런 삶을 살고 있어요. 그렇게 before and after에 대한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들. 여러분들 한 가지 질문하고 싶습니다. 우리 청소년들에게도 한번 질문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학교에서 나는 예수님을 믿어요. 나는 크리스찬이에요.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물론 누가 물어보지 않으면 그렇게 굳이 이야기할 필요가 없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과연 그러한 상황 속에서 나는 예수를 믿습니다. 나는 교회 다녀요. 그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까? 어쩌면 그것이 우리들의 가장 신앙 고백의 첫 걸음이라고도 할 수 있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배경인 여호수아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을 보면 바로 오늘 본문의 기생 라합이 이런 신앙의 고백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우리 십 절, 십일 절까지 함께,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너희가 믿음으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시니라. 너희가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수아서에서 라합은 지금 어떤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알고 있어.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있어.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았다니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그들을 전멸시키는 일을 우리가 모두 들었어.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라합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지금 라합이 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신앙의 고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라합은 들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애굽을 나와서 광야에 사십 년 동안의 그 방황했던 그 시간들, 사십여 년의 그 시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끄셨고 인도하셨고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셨던, 때로는 굉장한 위협 속에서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끌어 주셨던 것들을 라합은 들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질문을 한번 가져봤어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가나안 족속의 사람들 중에서 라합만 들었을까요? 한번 질문을 한번 해봅시다. 라합만 과연 이 이야기를 들었을까요? 라합만 듣지 않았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 절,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십 절, 곧 그들을 절멸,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십일 절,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누가 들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까? 이 땅 주민들이 들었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들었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듣고 마음이 녹았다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런데 모두가 듣지만 모두가 신앙 고백을 하지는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 이야기를 듣고 두려움에서 끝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그 이야기를 듣고 도망칠 수도 있겠지요. 어떤 사람은 간담만 녹고 정신만 희미해질 수도 있습니다. 또 누군가는 이런 말을 듣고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게 말이 돼? 어떻게 홍해가 갈라져? 어떻게 요단강이 갈라져? 나는 지금까지 그런 일들을 한 번도 경험한 적이 없어. 어떻게 반석에서 물이 나? 어떻게 하늘에서 양식이 떨어져?
그런데 라합은 그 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믿었습니다. 그리고 고백했죠. 십일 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떻게 하면 이런 신앙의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오늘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모두가 들어요. 맞죠, 여러분들? 다 듣고 계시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말씀을 자기에게, 자기에게 주신 말씀으로 믿고 아멘, 아멘, 아멘 그렇게 화답을 하죠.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말씀이 나에게 주신 말씀인지 나의 남편한테 주신 말씀인지 아내한테 주신 말씀인지 자녀들에게 주신 말씀인지 누구에게 주신 말씀인지 알지 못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배를 사모하셔야 해요. 말씀을 사모하셔야 해요. 준비된 마음이 있어야 해요. 진실된 마음이 있어야 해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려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해요. 그렇다면 그 말씀은 우리의 귀에, 우리들의 영혼에 들리게 될 줄 믿습니다. 목회자의 말씀이 사람의 말로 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성도님들, 이 시간 역사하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면 그 하나님께 신앙의 고백을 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팔짱을 딱 끼고 오늘 목사님이 무슨 말씀, 말씀하시는가 보자. 혹시 나한테 하는 말씀, 나한테 혹시 하는 말씀인가? 여러분들, 그러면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진실, 진실하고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까 기대하는 마음, 소망하는 마음, 간절한 마음이 있는 성도에게 하나님께서는 들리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 가나안까지의 그 일들을 여리고성의 모든 사람들이 들었지만 여리고성의 모든 사람들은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지 못했어요. 하지만 라합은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었습니다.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는 순간 바로 그 신앙의 고백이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들려지고 나의 영혼을 때리는 그 순간 우리는 신앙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예배를 사모합시다. 말씀을 사모합시다. 이 시간 들려지는 말씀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일용할 영적인 양식이라는 것을 깨달읍시다.
둘째, 오늘 본문에서 라합은 행함이 있는 믿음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라합을 쓰신 이유는 그녀의 신앙 고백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녀의 믿음은 고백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녀의 믿음은 믿음에 근거한 구체적인 행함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메신저로 온 정탐꾼을 영접하고 보호해서 다시 평안하게 돌려보냈다라는 말씀으로 증거가 되고 있죠. 이것은 라합의 입장에서는 과연 어떤 것인가? 우리 여호수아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라합이 그들을 성문에서 쫓아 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더라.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떠나간 후에 너희는 문을 열지니라.
여러분들, 이것은 라합이 생명을 담보로 한 행위였습니다. 이스라엘의 간첩을 숨겨둔 행위가 발각되면 그는 민족 반역자로 취급받고 대대손손 저주받는 그런 일들을 겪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라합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담대할 수 있었죠. 후일 야고보서에서 야고보는 이런 라합의 행위야말로 그리스도인이 맺어야 될 바로 믿음의 열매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현대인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기생 라합도 이스라엘 정찰병을 숨겼다가 안전하게 보낸 그 일로 의롭다는 인정을 받았습니다. 영이 없는 몸이 죽은 것처럼 행동이 따르지 않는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성도님들, 저는 이 라합의 행함이 있는 믿음이라는 말씀을 들으면서 이런 한 문장을 만들어 봤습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이란 매 순간 믿음의 선택을 하는 것이다. 지금 라합의 믿음은 선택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들었던 것, 자신이 들었던 하나님이란 존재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하고 있고 그 이후에 신앙 고백에 대한 믿음의 선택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선택은 바로 그 정탐꾼들을 보호했다고 하는 것이죠. 선택의 순간이 오면 우리는 생각을 하고 계산을 하게 돼요. 그건 본능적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떤 위협이 오잖아요. 그럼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 선택은 본능적으로 나에게 손해가 되지 않을까, 나에게 어려움을 주지 않을까라고 하는 이 선택이 과연 나에게 어떤 도움이 되고 유익을 줄 수 있을까? 그런데 그 선택에서 눈앞에 보이는 도움과 유익을 쫓지 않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당장 도움과 유익이 되지 않는 것 같아 보이지만 믿음의 선택을 할 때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이끌어주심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합시다. 라합에게 여러분들 당장의 유익은 무엇이었을까요? 구말하는 것이었겠죠. 왕이시여, 신하시여, 지금 이스라엘의 정탐꾼이 나에게 왔습니다. 내가 그들을 지금 가둬놓았습니다. 이들을 잡아가십시오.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상금을 받았을 거예요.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대대손손 라합의 가문은 영광스러운 가문이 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많은 유익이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라합은 당장의 유익을, 당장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왜요? 그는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란 믿음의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 손해를 보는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은 어려움을 겪는 것도 같아요. 지금 당장은 조금 뒤처지는 것도 같아요. 지금 당장은 내가 너무 늦는 것도 같아요. 주일 예배를 드리는 것, 하나님께 물질을 드리는 것, 하나님께 드리는 섬김과 봉사. 그런데 성도님들, 그런 믿음의 선택을 할 때 주님께서는 분명히 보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께서는 분명히 보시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사 년 바람처럼 돌고 있는 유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다시 한번 이 라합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의 믿음을 점검해 봅시다. 그리고 믿음의 선택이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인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나의 믿음의 선택인가를 다시 한번 돌아봅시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선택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결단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기자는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이와 같이 기생 라합도 이스라엘 정찰병을 숨겼다가 안전하게 보낸 그 일로 의롭다는 인정을 받았습니다. 라합은 하나님께 의롭다는 인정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인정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당장 손해가 있는 것 같지만 여러분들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 손해가 되는 것 같지만 분명하게 우리에게 상급이 주어진다고 말씀합니다. 세 번째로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바로 라합은 상급을 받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진지한 믿음, 진실된 믿음은 하나님의 상급을 경험한다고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 터이라.
아멘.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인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상 받기 싫으세요? 여기서는 더 크게 아멘 하셔야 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그 인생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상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예배 고삼 수험생도 참석했습니다. 입시를 준비하는 청년도 참석을 하죠. 또 실기를 준비하는 학생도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릴 때, 봉사할 때 분명하게 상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보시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믿음으로 신앙 고백을 하고 신앙 고백에 합당한 행함을 선택할 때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상 주실 거예요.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라는 신앙 고백, 그 신앙 고백에 맞는 믿음의 신앙의 선택을 하며 뚜벅뚜벅 나아갈 때 때로는 손해가 되는 것 같고 때로는 모든 사람에게 뒤처지는 것 같고 때로는 인정받지 못하는 것 같다 할지라도 그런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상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라합의 믿음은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보상을 받았을까요? 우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쳐들어오는 그날, 그날을 한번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수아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이십오 절 함께 교독할까요? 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그 땅을 정탐한 두 사람에게 이르되 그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너희가 그 여인에게 맹세한 대로 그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라 하매.
정탐한 젊은이들이 나아가서 라합과 그의 부모와 그의 형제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고 또 그의 친척도 다 이끌어내어 그들을 이스라엘의 진영 밖에 두고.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었더라. 그 여인에게 맹세한 대로 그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라. 라합과 그의 부모와 그의 형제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고 그의 친족도 다 이끌어내어 그들을 이스라엘의 진영 밖에 두라. 여러분들이 방금 읽은 세 구절 가운데 공통적으로 반복되는 구절이 있습니다. 어떤 구절이죠? 이끌어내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끌어내 주시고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이끌어내라, 이끌어내고 다 이끌어내어 살렸으므로. 그런데 여러분들, 여리고성을 다시 한번 상상해 보실까요?
지금 여리고성엔 이스라엘의 그 정탐꾼들이 왔다가 돌아갑니다. 그리고 다시 이스라엘이 여리고성을 점령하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때 여리고성에 들어온 이스라엘은 여리고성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이끌어냈을 거예요. 맞죠? 어떻게 하려고요? 죽이려고. 다 이끌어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라합의 집안도 어떻게 됐다고요? 이끌어냈죠. 여러분들, 그들이 다 이끌어냄을 받았지만 그들의 최종 목적지는 달랐다고 하는 것입니다. 라합과 라합의 모든 가족들은 살아나는 역사로 이끌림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라합의 가족 친척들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은 죽음으로 이끌림을 받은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끌어내라, 이끌어내고 이끌어내어 살렸으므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끌어낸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보호해 주신다는 것이죠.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책임져 주신다는 것이죠. 바로 살려주신다고 하는 것이죠. 여리고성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라합 한 사람 때문에 라합과 라합의 가족과 친척 모두는 살아나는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라합 한 사람의 믿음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라합 한 사람이 있으면 가정이 살아날 줄 믿습니다. 라합과 같은 믿음을 가진 한 사람이 있으면 가정이 살아날 줄 믿습니다. 라합과 같은 한 사람의 믿음을 가진 한 성원이 있으면 그 직장이 일터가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라합과 같은 믿음을 가진 한 사람이 있으면 공동체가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라합과 같은 한 사람의 믿음을 가진 가정교회 구성원 한 사람이 있으면 그 가정교회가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한 사람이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더보듬교회 성도님들이 이런 이끌어 주시는 은혜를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소망이 없고 사망이, 사방이 우겨쌈을 당하는 것처럼 꽉꽉 막힌 그 상황 속에서 동서남북 사, 좌우 사방이 꽉꽉 막혀있는 그 상황 속에서 한 사람이 이끌림을 받는다면 그 이끌림을 받은 한 사람을 통해서 하늘문이 활짝 열려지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나 한 사람을 이끌어 주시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일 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사랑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라합 한 사람을 통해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멸망하지 않게, 멸망하지 않는 그런 은혜, 그런 역사. 그러나 우리가 아는 대로 라합의 믿음에 대한 하나님의 상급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마태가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할 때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마태복음 일 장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그녀는 마침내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 예수님의 조상이 된 것이죠. 그녀는 이제 부끄러운 과거를 뒤로하고 자랑스러운 미래의 축복의 통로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질그릇과 같은 라합은 더 이상 질그릇이 아니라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인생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바로 라합과 같은 믿음의 영적 유산을 물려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여러분들의 손자, 손녀들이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며 우리 엄마 아빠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는 이런 믿음의 사람이었다. 이 사람 때문에 우리가 죄와 사망 가운데 구원받을 수 있고 살아나는 역사를 경험했다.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리고성의 정복 이후에 라합의 변화된 인생은 여리고성에서 단연 화제가 되었을 것입니다. 아니, 여리고성이 아니라 여리고성을 제외한 수많은 주위의 성들에서 수많은 화제가 되었을 것입니다. 여리고성에 라합이라는 한 여자가 있었는데 그 한 여인으로 말미암아서 그의 친척 가족 모두는 살아났는데 다른 모든 사람들은 죽음을 당했어. 한때는 매춘부로 어두운 여리고 골목에서 남성들을 유혹했던 그 한 여인이 이제는 당당한 하나님의 딸이 되어서 믿음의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닌 하나님의 자녀로 축복된 삶을 살게 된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의 도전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더보듬교회가 설립 오 주년이라는 감사의 시간을 맞고 있습니다. 오 주년 별거지요. 맞아요. 십 년도 아니고 이십 년도 아니고. 그런데 저는 의미를 좀 부여하고 싶습니다. 더보듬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보면, 지금 이 자리에 예배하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보면 기적 같은 일이 있죠. 한 분 한 분의 눈물과 뜨거운 기도와 희생과 섬김을 통해 여기까지 오게 되었으니까요. 이제 더보듬교회가 오 년을 지나며 변화된 라합, 회개한 라합 한 사람 한 사람이 일어나서 우리 공동체의 그 한 사람이 된다면 우리 더보듬교회는 소망이 충만하게 될 줄 믿습니다. 라합과 같은 한 사람이 여러분들의 가정교회 가운데 있다면, 라합과 같은 한 사람이 여러분들의 교육부서 가운데 있다면, 라합과 같은 한 사람이 우리 공동체 가운데 있다면, 우리 공동체는 분명하게 소망이 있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갈 그런 공동체가 될 줄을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라합은 신앙 고백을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도우셨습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시는 에벤에셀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를 예비하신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겠죠. 둘째로 신앙의 고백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신앙의 고백이 행함이 있는 믿음, 실천이 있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믿음의 선택을 합시다. 당장 손해가 있는 것 같고 당장 답이 보이지 않는 것 같아도 우리들의 행함이 믿음의 임계점에 이를 때 그 믿음의 임계점에 이르면 분명히 끓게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을 믿음으로 믿음의 선택을 매 순간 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셋째로 라합은 상급을 받았죠. 그렇게 신앙 고백을 하며 그렇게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 라합에게 부어주신 놀라운 축복, 은혜를 기억합시다. 라합 한 사람을 통해서 한 가정이 분명하게 살아날 것. 여러분 혹시라도 혼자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면 절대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라합 한 사람을 통해서 그 가정이, 그 일가 친척이 구원받게 될 줄 믿습니다. 라합 한 사람을 통해서 그 공동체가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천이십사 년 새롭게 유월을 시작하며 이번 한 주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